아, 최근에 차트 위주로 SOXL의 무시무시한 등락에 대해서 설명드렸더니 댓글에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이 계셨어요. 차트는 이제 지나온 걸 보는 거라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당장 다음 달에 어떻게 될지 알 수 있나요? 아, 어제 달린 댓글이고요. 어, 저는 맞는 말이고 공감한다고 생각합니다. 아, 특히나 이렇게 주가가 저점에서부터 많이 올라온 상황에서는 특히 그렇습니다. 아, 지금 보시면 나스닥과 에스앤피 모두 전고점을 뚫고 올라간 상황이죠. 지금 이거는 에스피와이, 어, 주가고요. 에스앤피랑 거의 지수랑 거의 비슷하게 올라가니까 이 차트를 사용해 봤고요. 아, 그래서 제 생각에는 아, 물론 일단 인-, 이전 고점을 뚫었기 때문에 이제 더 올라갈, 어, 여력이 충분히 남았지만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어, 지금은 주가를 예상하시기보다는 대응하시는 게 맞다고 보고 있습니다. 쌀 때 용기 있게 사셨던 분들이 이제 흐뭇해할 만한 시점이고요. 어, 대응을 해야 하는 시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 그 예로 제가 지금까지 올려왔던 영상 중에 인기가 많았던 영상은 바로 아, 폭락 시 언제 사야 되는가에 대한 내용이 많았습니다. 아, 폭락이 온다면은, 아, 지나온 차트로 미래를 예견할 수는 없더라도, 아, 이 정도면 싸다, 이 정도면 살만하다 하는, 아, 최저점을 판단할 수 있는 근거를 제가 구체적으로 보여드렸습니다. 아, 그게 바로 엠디디랑 선긋기 이평선 그리고, 어, 거래량이 있죠. 아, 주식으로 큰 돈을 버시고 싶으신가요? 그러면은 대폭락 해가지고 이제 사는 사람보다 팔고 싶은 사람이 많아질 때, 이때 제가 거래량 폭발한다고 말씀드렸죠. 아, 내가 가진 주식이 폭락해서 어플을 더 이상 들여다보고 싶지 않을 때, 뉴스에서 연일 주가가 더 떨어진다면서 겁을 주고 사람들이 예적금으로 몰린다는 뉴스가 뜰 때, 그때, 그때 주식을 사는 겁니다. 아, 저는 그렇게 폭락했을 때, 아, 매수를 할 수 있는 근거를 만들어줄 수 있는, 어, 가이드라인을 제가 만들어 드린 거고요. 아, 엑스오엑스를 예를 들면 지금, 어, 육 불까지, 어, 육 불대까지 도달한 다음에, 어, 삼십구 불까지 최근에 도달하고 다시 조정을 거쳐서 오늘 삼십이 불대까지, 어, 내려간 상황입니다. 저는 장기적으로 상승을 보고 있습니다만 반도체 전체 섹터가 많이 오른 상황이기 때문에, 어, 지금 한 번쯤 큰 조정이 나와서 SOXL이 이십이 불까지 내려간다고 해도 한 이쯤일 텐데요. 어, 전혀 이상할 게 없는 상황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때가 되면 저는 풀매수 들어갈 거고요.
저는 일부, 어, 일부 어, 거의 대부분 익절을 했습니다. 현금이 좀 필요한 상황이어서요. 아, 물론 저의 뇌피셜이니까 이렇게 주가가 떨어진다는 뜻은 아닙니다. 아, 원래 주가는 오르고 내리고 하는 거니까요. 근데 제가 앞서서 말씀드린 것은 주가가 아주 싸졌을 때, 그러니까 위험률이 굉장히 줄어들고 이제 상승할 여력이 훨씬, 아, 확률이 훨씬 높아졌을 때 폭락 때만 쓸 수 있는 방법이니까 아, 평상시에도 실천할 수 있는 전략도 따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에스씨에이치디 적립 매수를 하고 있, 고요. 어, SOXL이나 티큐큐큐로 수익 매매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뭐 한 이쯤 매수, 매수해가지고 한 이쯤 팔았긴 했는데, 아, 아무튼 아, 이제 거기에 아, 장, 장기적으로 또 이렇게 들고 있으면 오르는 게 이런, 이런 지수 종목이잖아요. 그런 수익도 놓, 놓치고 싶지 않기 때문에 티큐큐큐 장기 투자도 제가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이야기 하다 보니까 내용을 좀 많이 말씀드린 것 같아서 어, 한번 마무리하고 영상 마무리 지어보겠습니다. 아, 정리를 해드릴게요. 어, 세 배 레버리지의 경우 주가가 최저점에서부터 꽤나 올라온 상황이라면 오를까 내릴까 예상할 수도 없을 뿐더러 조정이 오면 크게 하락할 수도 있다. 현금을 보유하여 대응하도록 하자. 아, 눌림목 같은 데서 매수하시면 되는 거고요. 아, 최저점 판단은 완벽하진 않지만 어느 정도는 가능하다. 엠디디 선긋기 이평선 어, 추가로 이제 어, 거래량 말씀드렸고요. 근데 보통은 저점을 찍고 나서 급격한 상승이 나오기 때문에 어, 저점에 사기 어려움이 있습니다. 아, 그리, 아, 그래서 급격한 상승이 나온다면 어, 상승 신호로 또 볼 수도 있는 거겠죠. 어, 주식으로 큰 돈을 벌고 싶으면은 남들 안 살 때 주가 박살났을 때 사자. 계좌 박살나가지고 어, 주, 주식 어플 지우면 바로 그때 매수를 하면 되시고요. 그리고 폭락시 매수가 아니라 평상시에도 이제 자금을 투입할 수 있는 전략도 따로 마련해야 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아, 에스씨에이치디나 이제 뭐 스파이 부 같은 아, 그런 꾸준하게 수익을 주면서 배당도 조금씩 나오는 종목이 괜찮고요. 아, 이상으로 제가 한번 아, 아, 오를까 내릴까 이제 SOXL 같은 종목이 이제 워낙 오름 내림이 심하니까 아, 예상하지 마시라고 한번 말씀드려봤고요. 다음에는 제가 SOXL로 이제 최근에 수익을 냈는데 예, 어떤 기준으로 제가 매매했는지 한번 아, 말씀드려보고 이제 조만간 인간 심리나 어, 우리 시청자분들 지금 현재 한 백팔십 한 칠 명 정도 되시는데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 제가 어, 책도 읽고 어, 열심히 해서 어, 어, 우리 구독자님들 돈 벌 수 있는 정보 어, 마구마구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